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오늘은 무주 전통시장 반딧불시장에 아주 귀한 버섯이 나왔다는 또 제보를 받고 반딧불시장 안에 용이약초, 많은 버섯과 또 약초를 팔고 있는 용이약초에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더덕도 많고요. 이야, 튼실한 더덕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 어마어마하게 큰 더덕이 있네요. 와, 주먹만 합니다. 예, 여기 이렇게 능이가 나와 있네요. 아, 좋습니다. 쌀이버섯도 있고요. 엄청 큰 능이버섯입니다. 가시 확 폈네요. 능이버섯이 있고요. 또 이쪽에도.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용이약초 사장님. 반갑습니다.
이래 눈금 하나 더 갔어.
아, 능이버섯이 많이 나왔네요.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는가요, 사장님? 능이버섯?
17만 원이요.
키로에 17만 원이요? 예, 좀 내렸네요.
더 큰 18만 원.
아, 이쪽 큰 것은 A급, 여기는 18만 원이랍니다. 여기는. 아, 좋습니다. 상태 좋고요. 색깔도 밝고.
금방 따왔어요.
아, 금방 따온 거예요? 예. 덕유산 자락에서 딴 자연산 능이들입니다. 아, 요 녀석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 산행을 하고 또 참나무 밭을 다니지만은 예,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능이버섯은 몸에 아주 좋기로 예, 소문이 나가지고
수백 바퀴도 더 돌아다녔어요. 뱀분 같아 아니야?
예, 많은 분들이 찾는 버섯이죠. 항암 효과 또 면역력 증강에도 좋고 특히 혈관에도 좋답니다. 혈관 개선, 또 소화불량이라든가 또 위암 예, 환자들이 많이 드시는 특효약입니다. 그래서 버섯 중에 왕을 능이버섯이라고 칭할 만큼 일능이입니다. 일능이. 예, 오늘 무주 전통 반딧불시장 능이버섯 단가 A급, 예, 이거 A급은 18만 원이고요. 예, 18만 원이고 나머지 것은 지금 17만 원씩 거래되고 있네요. 키로에 17만 원.
근데 요거 하루 종일 산에 다녀도 못 만납니다. 예, 귀한 버섯. 키로에 17만원 지금 호가하고 있는 능이버섯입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많이 피었네요. 지금 또 일부는 썩고 있어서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많이 따와서 지금 게리고 있는.
이거 까치버섯 조금 찍어요. 내가 골란 게 저거.
이건 뭐 무슨 검은 버섯, 먹버섯?
이거 좀 찍어주세요. 먹버섯, 까치버섯.
먹버섯 얼마인가요?
4만 원.
이거 되게 맛있는데.
예.
예, 요거, 예, 요거 무쳐 먹으면, 삶아서 무쳐 먹으면 저
배하고 채 이거 딱 조금 들어 딱 붙었어. 머리 많이 빠지시는 분 사서 하나 더.
머리 탈모 많이 빼.
1kg 가서 딱 맞아. 능이가 나오네. 좀 작은 거.
예. 진짜 귀한 능입니다.
이거 이쪽으로 봐봐, 이쪽으로. 응.
버섯 향이 그냥 그득그득하네요.
한 약게 깜짝이야.
예, 무주는 덕유산과 적상산, 또 민주지산이 있어가지고, 예, 많은 큰 산이 있어서 약초나 버섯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이거 삶아서 그냥 회쳐 먹으면, 회에다 찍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이게 또 배하고, 아니 능이버섯, 예, 능이버섯 삶아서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고,
배하고 살짝 삶아갖고. 능이버섯도 괜찮아. 초장. 키로에 얼마래 이게? 예, 17만 원짜리 있고 18만 원짜리 있어요.
또 능이버섯 어떻게 먹죠? 초장 찍어 먹는 거 말고 또 돼지고기다?
네네. 백숙도 해 먹어도 되고, 능이백숙, 능이백숙.
돼지고기다 볶아서 먹고, 능이백숙, 능이백숙.
예.
아, 이렇게 저도 사지도
얼마요? 18만 원. 그 세 개 18만 원, 요거 17만 원. 요래는 17만 원.
야,
이거는 오늘 따온 거고, 이거는 어제 따온 거고.
저도 비싸서 사지를 못하고 맛도 못 보고 이렇게 눈으로만 지금 가슴에 담고 있습니다. 요런 거 그냥 사다가 닭 한 두어 마리 잡아가지고, 예, 푹 구워서 이게 능이 넣고 먹으면 몸이 좋아집니다.
돈 많이 벌어서 뭐 했습니까? 17만 원, 18만 원, 18만 원, 17만 원. 17만 원. 저는 오늘 따온 거고, 이거는 어제 따온 거고. 아니, 또 따온 거고.
능이버섯을 사시려고 많은 분들이 구경을 하고 있네요.
이거? 9,000원. 이건 괜찮은데? 18만 원, 17만 원.
와, 진짜 좋은 능입니다.
9,000동. 그 나는 사람 따왔어. 비는 안 맞았어. 아, 진짜 비밀스럽다. 1kg예요.
아, 눈에라도 붙었어. 들어가. 이거 20년 저기서 담아? 아, 이것 좀 봐봐라, 야. 아이고, 나 진짜. 봐봐, 질렸어.
아, 완전 A급입니다. 이게 A급. A급은 18만 원이에요. 때깔이 아주 좋습니다. 이것은 그 버섯이죠? 이게 뭐 석이버섯. 아이고 맛있는데 참기름 넣고. 예.
시사라고 하고 먹버섯이라고 하고.
예.
10만 원, 17만 원.
야, 오늘 무주 전통시장 용이약초에서 귀한 능이버섯이 팔리고 있어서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아, 멋집니다.
얼마냐, 저거?
지금까지 무주 전통시장 능이버섯 판매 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많이 나왔네.